죽은 것을 살리시며 우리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순종과 믿음으로 감당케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 사도행전 십팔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십팔 장 이 절 삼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아굴라란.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 한번 선포합시다. 하나님 나라가 이곳에 임하였습니다. 생수가 넘쳐 흐릅니다. 아멘. 기독교 상담가인 김용태 박사는 최근 작년 십이월에 부부가 같이 사는 것이 기적입니다 라는 책을 출간하였습니다. 최근에 많은 독자들이 이 책을 읽으며 큰 은혜를 받으며 베스트셀러가 되고 있습니다. 김용태 박사는 아주 독특한 이력이 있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 수학 교육을 전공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서 미모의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여성을 짝사랑하였는데 계속된 구애 끝에 이 여자가 김용태 박사를 거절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본인 스스로 깨달은 것이, 내가 다 가지고 있지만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이 마음이구나 해서 수학 교육을 포기하고 상담, 심리로 전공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 뒤에 가짜 감정, 중년의 배신이라는 아주 심리학계의 탁월한 책들을 출간하였습니다. 이번에 낸 부부가 같이 사는 게 기적입니다라는 책은 먼저 부부가 하나라는 것은 허상이다. 부부는 둘에서부터 시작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부부가 부부싸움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며 잘 싸워야 된다라고 이 책은 이야기합니다. 부부가 싸우는 요인은 크게 네 가지라고 말합니다. 첫째는 남자와 여자의 기질적인 차이, 두 번째는 성격 차이, 그리고 세 번째는 자라온 환경의 원 가족의 차이, 그 네 번째는 자기 멋대로 하고 싶은 욕구 때문에 싸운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아주 아름다운 이 부부는 네 가지의 차이를 극복하고 환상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였습니다. 그 부부는 누구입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입니다. 바클레이란 신학자는 이 부부를 향하여 신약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한 쌍의 부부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부부가 어떻게 성경적으로 살아야 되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오늘 본문의 위치, 사도행전 안에서 오늘 본문의 위치와 원 의미를 살펴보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행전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지역을 넘어서 복음이 전파됐지만 여러분 사도행전을 조금 더 깊게 보려고 하면 장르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설교와 사건. 그래서 제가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사도행전은 크게 이 장에 베드로의 설교, 그리고 칠 장에 스데반의 설교, 그리고 십삼 장에 바울의 설교가 나타납니다. 이 설교는 그 뒤에 등장하는 사건들이 사실임을 논증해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도행전을 해석하지 않고 그대로 적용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그냥 방언했으니 우리도 방언하자, 바로 적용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오 장에 가면 어떤 사건이 있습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등장합니다. 그럼 여러분 십일조 헌금 제대로 안 하면 우리 어떻게 되는 거죠? 죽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은 그냥 그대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서, 앞에 말하고 있는 설교들을 이해해야 본문에 등장한 사건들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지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장의 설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이 부어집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칠 장의 사건은 이제 하나님은 손으로 만든 예루살렘 성전에 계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 넘어가면 예루살렘을 넘어 하나님께서 이방 지역에 역사하는 사건들이 그 뒤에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그리고 십삼 장에 가면 바울의 설교는 이제 율법의 의를 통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기 때문에 유대 민족주의를 넘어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여러분 몇 장이죠? 십팔 장입니다. 바로 이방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이 차 전도여행 가운데 벌어진 사건입니다. 여러분, 바울에게는 실라와 디모데라는 아주 오른팔과 왼팔 같은 탄탄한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레아란 지방에서 유대인들이 따라오며 바울을 괴롭히자 이 동역자들을 놔주고 바울은 고린도로 도망가게 됩니다. 그럼 지금 바울의 위치가 뭐죠? 동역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이때 성경은, 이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라 그 고린도 지방에 예비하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준비해 주십니다. 이걸 통해 우리 가운데 무엇을 말하냐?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우리 종종 이렇게 말해요. 내가 아니면 누가 하겠어? 나라도 해야지. 환경만 보고 저 사람 아니면 안 돼, 이렇게 판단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일은 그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 없으면 또 다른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우리 가운데 직분을 주고 봉사를 받을 때는요, 감사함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저 같은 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사역에 참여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요, 사람이 필요해서 일꾼을 찾는 것 아닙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면 바로 포도원 품꾼 비유가 나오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고 싶으셔서 사람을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노동, 우리의 단순한 헌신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영광스러운 사역에 기쁨을 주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주어진 직분에 최선을 다하셔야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원 의미입니다. 이제 그 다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통해 우리의 부부가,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한 가정 되시길 축원합니다. 먼저 이 가정은요, 세 가지의 큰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바로 늘 함께하는 부부입니다. 우리 이 절 말씀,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성경에 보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는요, 여섯 번 등장하는데 늘 떨어져 있지 않고 이름이 같이 등장합니다. 두 번은 남편인 아굴라와 아내인 브리스길라로 기록되어 있고요. 나머지 네 번은 아내인 브리스길라와 남편인 아굴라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름의 순서는요, 그 당시 신앙적인 영향력을 뜻합니다. 그러면 이 부부는 함께 다니며 필요할 때마다 남편이 더 필요할 때는 남편을 세워줬고 아내가 더 역량이 필요할 때는 아내를 세워줬던 아주 아름다운 부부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주후 사십구 년에 글라우디오 황제가 로마에서 유대인들을 떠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아굴라 출신이 어디입니까? 본도라는 바로 지금의 터키 북부 지방에 있는 그 본도의 유대인 출신입니다. 그래서 이 부부는 떠날 수밖에 없게 된 거죠. 그래서 천백 킬로미터 떨어진 고린도라는 지방으로 자신의 생업과 재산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브리스길라는 어디 사람일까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름을 추정해보면 그 당시 로마의 귀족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브리스길라는 아마 로마의 명문 가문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남편만 먼저 고린도로 보내고 아내는 로마에 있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그 많은 재산들을 아내가 먼저 지키고 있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남편이 돌아올 터이니 가정을 지킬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합니까? 따라합시다. 부부가 함께 움직였다. 많은 사람들이 남편과 아내의 직장 때문에 떨어져 삽니다. 통계청에 의하면 열 쌍 중 한 쌍이 부부들이 떨어져 산다는 거예요. 때로는 자녀들의 학업 때문에 대도시에 아내와 자녀는 있고 남편은 지방에 내려간다는 것이죠. 저는요, 그들의 삶과 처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부부가 중심되어야 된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가정의 모든 시작의 우선순위가 무엇입니까? 따라합시다. 부부 중심. 그래서 절대 부부는 떨어지면 안 되는 것이에요. 이 부부는 무슨 일이 있어도 돈을 많이 포기할지라도, 때로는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이 부부는 떨어지지 않고 늘 함께했던 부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부부의 특징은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부부입니다. 그래서 우리 십팔 장 십팔 절 상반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부부는 성경에 의하면 크게 세 번 이사하였습니다. 로마에서 고린도로, 고린도에서 에베소로, 에베소에서 다시 또다시 로마로 이사했습니다. 첫 번째만 유대인의 추방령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강제로 이사했고요. 나머지는 바울이라는 목사님을 쫓아다니며 하나님 기뻐하는, 하나님 원하는 곳에 이사하고 다녔습니다. 작년에 국토교통부에서 한 국민이 한 집에 몇 년 살며 또 이사하는 이유가 뭔지를 조사하였습니다. 평균 칠 점 칠 년을 한 집에 살며 이사하는 첫 번째 이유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내 집 마련, 부동산 증식, 이것 때문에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사한다는 것이죠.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왜 이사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이사하십니까? 거의 대부분 집 사려고 아니면 집을 더 넓히기 위해 우리는 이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이 부분은 단순히 거기에 마음을 두지 않고 하나님 원하시는 곳에, 하나님 말씀하시는 곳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곳에 수백 킬로, 수천 킬로를 이사하며 살아왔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시작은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곳에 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이라는 것이죠. 많은 분들이 이사할 때는요, 기도 안 합니다. 집 살 때는요, 기도 안 해요. 벌써 이미 마음속에 청약 다 들어놓고 가는 거죠. 그래서 그냥 집 앞에서는요, 죄송한 말로 교회도 놓고 가버려요. 신앙의 우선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십 년 신앙생활에도 또다시 새, 새가족 교육받고 삼십 년 신앙생활에도 다시 확신반 하고 있는 거죠. 오늘날 수많은 성도들이 돈 앞에 무너지는 거예요. 돈 앞에. 부동산 앞에 무너져서 교회도 내팽개쳐버리고 아무렇지 않게 이사를 막 다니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믿음의 시작은요, 하나님이 말씀하셔야 움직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곳에 가는 것이 시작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가는 곳이 축복의 땅으로 바뀔 줄 믿습니다. 이 부부가 움직였던 모든 곳에는요, 여러분, 고린도의 교회가 세워졌어요.
에베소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로마에 가정교회가 세워졌어요. 이 부부가 가는 곳곳마다 그 지역은 교회가 세워지고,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이들 부부 때문에 축복을 받아 감사하였더라. 바로 그들이 가는 곳이 축복의 땅이 되는 것이죠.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가 하늘나라 되는 거죠. 제가 목동에서 사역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대구 청소년 아이들에 대한 비전을 주셔서 결혼하고 대구로 이주했습니다. 여러분, 대구는요, 그 당시 십 년 동안 집값 오르지 않고 막 떨어지는 곳이에요. 거기에서 전세 사천만 원짜리, 이천십 년도에 전세 사천만 원짜리 이십오 평 아파트에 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정확히 이 년 사역했는데요, 이 년 만에 집값이 정확히 두 배로 올라간 거예요. 일억 육천. 대구에서 십 년 동안 집값 오른 적이 없었는데 이 년 사이에 일억 육천 돼서 저는 강제로 주거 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익산으로 갔습니다. 하나님의 또 전라도에 대한 마음을 받아서 익산에 갔습니다. 거기서도 이 년을 사역했어요. 팔천만 원짜리 아파트 사택에 살았는데 이 년 뒤에 나올 때 일억 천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이상하게 제가 가는 곳곳마다 집값이 올라요. 의정부도 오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재밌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 보고 가지 말라는 거예요. 집값 오를 것 같아서 환경 보고 가지 말고 여러분이 머문 땅에서 예배할 때 그곳이 축복의 땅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있기에 의정부는 축복의 땅입니다. 우리 한번 옆에 사람에게 선포합시다. 열방교회가 있기에 의정부는 축복의 땅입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 부부는요, 같은 비전을 가진 부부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같은 비전을 가졌어요. 오늘 본문 십팔 장 삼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요, 텐트를 짓는 직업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로마에서는 이주가 많았기 때문에 텐트 수요가 많았다고 합니다. 특별히 고린도에는 이 년마다 올림픽 같은 스포츠 경기가 열려서 천막이 많이 필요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부자였을 것이다, 엄청난 부자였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바울이 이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내놓은 자들이다.
이들이 벌었던 수많은 돈을 가지고 골프 치지 않았고요, 외제차 사지 않았고요, 좋은 데 여행 다니지 않았습니다. 이 부부는 한 마음을 가지고 한 비전을 보며 선교의 비전을 가져 모든 물질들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흘려보냈다는 것이죠. 부부가 서로만 쳐다보고 있으면 싸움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신대원 준비하기 전에 백수 시절이 있습니다. 늘 이십사 시간 집사람과 동행합니다. 그래서 공부 좀 하다가 집사람만 쳐다보고 얼마나 싸우는지 몰라요. 한 번은 고등어 조림 아시죠? 이게 너무 먹고 싶어서 집사람에게 자기야 고등어 조림 좀 해줘 하고 잠깐 나갔습니다. 그리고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갑자기 보글보글보글보글 하는 거예요. 딱 보니까 고등어탕을 막 끓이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이게 뭐야? 고등어 조림이지 라고 말하니까 본인은 고등어 찌개래요. 경상도에서는 고등어 찌개가 있대요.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저는 서울 살면서 한 번도 고등어 찌개 먹어본 적이 없어요. 고등어 조림이지 우리는, 자기네는 고등어 찌개래요. 그리고 순간 저는 야, 이거 물을 잘못 맞춰놓고 핑계대나 보다 해서 그때 또 막 싸웠죠. 나중에 처갓집에 가보니까 진짜 찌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부부는요, 서로만 보고 있으면 원가족이 나타나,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나타나 싸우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는 같이 하나님 나라를 봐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여러분 부부를 왜 만들었습니까? 에제르 네게르, 바로 돕는 배필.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역할 수 있는 돕는 배필로 만드신 거예요. 여기 마이크가 있습니다. 이 마이크가 아주 멋있, 멋있게 생겼어요. 그런데 소리가 안 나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버려야죠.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부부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고 저 야산에 가서 텐트 치고 놀러만 다니고 여름에 물놀이 하러 다니고, 나쁜 거 아닙니다. 그것만 하고 다니고 있으면 죄송하지만 그 부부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런 쓸모가 없는 부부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부부의 비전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이미 비전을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린 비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 부부들마다 이미 은사와 달란트와 비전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비전을 찾기 위해서는 이런 교회 사역 가운데 부부가 봉사하고 헌신함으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걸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그냥 부부가 앉아서 기도만 하고 하나님 우리 부부 비전 주세요, 비전 주세요 하면요, 없어요. 여러분 부부가 아웃리치도 나가고 인도네시아도 가고 또 부부 합창단도 해보고 또 전도도 해보고 이렇게 부부가 ministry를 할 때, 아, 우리 부부가 이런 비전이 있구나, 이런 걸 찾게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제가요, 음치 구단이잖아요. 근데 전에 교회에서 부부가 예배팀을 하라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잘은 못해도 무조건 시키면 합니다. 따라합시다. 시키면 하자. 해야 돼요. 그래서 찬양 인도를 하는데, 예전에는 제가 젊었을 때는 이 개혁주의 신학을 잘 몰라서 소위 말하는 불파였어요. 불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성도들 가운데 찬양 가운데 불이 임하게 할까 해서 성도들 모아놓고 막 성령 찬양을 하는데, 이, 죄송한 말이지만 이 경상도 사람들이 잘 안 따라하세요. 그래서 이게 뭔 소리요? 어르신들이 다 그러고 계신 거예요. 근데 다른 인도자가 예수님이 좋은 걸 막 이거 하니까 막 춤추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집사람에게 굿거리 장단으로 성령 찬양 하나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거 한번 부를게요. 바람처럼 임하소서, 불처럼 임하소서. 바람처럼 임하소서, 불처럼 임하소서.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니 주 여기 임하소서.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니 주 여기 임하소서. 바람처럼 임하소서, 불처럼 임하소서. 바람처럼, 바람처럼 임하소서, 불처럼 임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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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바람처럼 임하소서, 불처럼 임하소서. 아멘.
음치 구단이잖아요. 음치 구단. 그런데 저 혼자 하면 못 불러요. 근데 집사람과 함께하면 저희는요, 마음에 하나님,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곳에 예배하길 원합니다. 그 비전이 생긴 거예요. 지금도 애 때문에 잘 싸웁니다. 그럼에도 예배하자. 우리의 사명인 예배하자. 선교지에 나가자 하면요, 글쎄 언제 싸운지 모르고요, 엉엉 울고 다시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비전이 필요한 거예요. 부부 가운데 비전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부부 합창단을 통하여, 전도팀을 통하여, 아웃리치를 통하여, 목장 모임을 통하여 그 비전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의 원리를 여러분 삶 가운데 적용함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넓히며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부부가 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 합창단 준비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부부가 부부 중심으로 살지 못하였고